자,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K값의 합을 구하래. 자, 여기에 보면 매개변수 T로 돼 있으니까 두 직선이 다 매개변수 S로 돼 있으니까 수직이다. 뭐예요? 법선 방향 벡터 둘이 이룬 각이 내적하면 영이다 쓸 거야. 근데 방향 벡터가 뭔지 찾아야 되니까 첫 번째는 그냥 T는 이렇게 한번 적어봐. 얼마분의? 마이너스 일분의 x 빼기 삼이고 K분의 y 빼기 이잖아. 그래서 방향 벡터는 T의 계수라는 거 확인된다. 그래서 방향 벡터는 마이너스 일, K지. 뒤에는 S의 계수 얼마? 일, K 빼기 삼. 이게 내적이 영이지. 내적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K제곱 빼기 삼 케이는 영. K제곱 빼기 삼 케이 빼기 일은 영이니까 K의 합이니까 두 근의 합은 삼인가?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삼. 답이 사 번이 답이다. 여기서는 그냥 신경 쓸 거 T, 매개 변수의 계수가 뭐였다? 방향 벡터였다는 거 확인. 수직이다. 방향 벡터끼리 내적하면 영이다. 오케이.